그래서 저희 오늘 두 번째 사녹이고요. 원래 앞에 딱 미즈원 있어야 되는데 그죠? 여러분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준비했어요. 제가 음악 중심 민주 엔젤로서 음악을 다 하고 오느라 run-through를 당일에 참여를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머리 장식이 보이게 찍고 싶은데 아무리 돌려놔도.
어, 내가 찍어줄게. 이거 무슨 영화 포스터 같아요.
음. 언니 아이디어였습니다. 언니는 아이디어 뱅크예요. 뿅! 에! 네? 방금요. 콘서트인데요. 너무 떨려요. 아유, 혼자 오니까 더 떨리네요. 빨리 콘서트로 성공을 하고 오겠습니다. 뿅! 뿅! 벌써 저희 이 회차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도 잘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빨리 보고 싶네요. 어, 우지야. 어, 그동안 우리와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정이 들었는데 벌써 마지막 회라니 아쉽구나. 그래도 너가 있어서 스케줄 중간중간에 힘이 날 수 있었던 것 같아. 유전한테 우리 모습 보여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그동안 너무너무 고마웠고 사랑해. 유전 안녕.